지시약은 너가 알다시피 비치기 있고 메틸 있고 리트머스 있고 설파제 있어.
난 안 보이는데? 모르겠어. 되는 거 맞아?
교과서에는 네 가지가 나와 있어.
아니 지금은 당연히 안 보이지.
내가 지금 이 파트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학기 화학
저기 넣어야 보이지.
다음에 이거 여기다 넣어.
시간에 탄양기 할 거거든. 너가 이거 중간고사 시험 범위 있잖아.
맞아 맞아.
괜찮거든. 그래서 멈춰지는
뭐라고? 나 해본다.
이제까지의 지시약 실험은 어딘가에 깔아놓고 지시약 떨어질 때 여기서 색깔 그린다면 지금은 약간 응용 개념으로 바꿔서 우리는
없어. 내가 이렇게 할게. 아 이거
어,
흰 꽃에다가 지시약의 색깔을 물들이겠다는 뜻이야.
너고 이제 아니 다음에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색깔을 봄으로써 그냥 단순히 화학식으로 색깔 보는 게 아니라 여기다 물들인 식으로 약간의 변형을 했으니까 놔두는데, 자, 그러면 하는 방법은 이 만든 지시약은 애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
내 거. 이렇게
선생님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답 나왔다. 다 기록이 못하는데, 여튼 네가 알고 있는 지시약은 보통 두 가지 아니면 세 가지 색깔이야.
돌면 거기다
그런데
여기 여기
털어.
얘는 빨간색만
여기 여기 올려.
여기다가 피치를 여기다 올려.
왜요? 라고 말하면
아니 아니 여기다
여기 위에 올려.
여러 가지 색깔을 섞어서 낸 거야.
올려놓으라고.
이런저런 애들이 나온 애들 다 추첨하고 나온 애들 다 이런
여기다 올려놓으라고. 그래.
너무 생겼어.
해가지고 섞어서 낸 거야.
이걸 여기다가 놓으면 되나?
자, 그러면 네가 어, 이따가 꽃을 만든 다음에 뿌렸더니 이렇게 됐대.
됐어 됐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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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하면 좋잖아.
그러면 어, 여기 붉은색 계통이니까 피에이치가 칠이 중성이라는 거
탄 거 같아.
네?
기억나잖아.
아야 한 번 뒤집어.
칠보다 아래가 강산성이거든.
한번 뒤집어.
그럼 어, 벌통이구나. 그 다음에 얘는 봤더니 붉긴 붉은데 조금 더 연해.
이거 타는 거 같아.
아까의 붉음이랑 좀 달라.
뭐하지? 뭘 적, 뭘 적으면
아, 너무 희박하고
아까의 붉음이랑 좀 달라. 그러면 아래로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더 산성이야.
간장 같지 않아요?
좀 칠에 가까울수록 덜
마이너스
뭘 적어가지고 안 돼.
산성인 거야.
마이너스.
덜 산성이라 해야 되나? 산성과 산성이면서 덜
니마 뭐함?
아니 우리 이거 월남쌈 쌀 때 그 월남쌈 알아?
산성이야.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아까의 응용할
아, 아, 불에 찍어가지고.
라이 라이 라이스 페이퍼 잘못하면 이거 아니야.
이따가 너가 좀 더 연습 꽃까지 세우면은 액성이 pH 어느 정도 지금 다 기록하고 기록하고 해적했기 때문에 너가 다 해가지고
왜? 아니 씨발 나도 열심히 안 하잖아.
아니 니마
그냥 뿌리고 색깔만 보는 게 재미가 없기 때문에 꽃을
일하겠어 얘들 일하겠어
이거 접어야 다
만들어서 해가지고 자, 이제 꽃을 만드는 방법을
더 부어봐.
아니 더 더
한번 설명을 해줄게.
야, 안 잠기잖아.
꽃 만드는 방법은
접혀야 돼.
아 그래 그래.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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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보던 녹화를 해야 되니까.
이거 뭐 절임 절임 하고 싶어.
아 다 쓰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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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쓰면 안 돼.
내가 내가 실험을 미리 해봤더니 뭐가 잘 되냐면 이
아니 근데 이만큼 남겨서 뭐해? 더 짜증나지 않냐?
아니 써야 된다니까 다음 실험에.
헬마 네 장 정도가 딱 나와.
나 단순.
그럼 네 장 정도가 어느 정도 나오냐면
그렇다고 하기에는 너무 적지 않아? 아니
이거 재활용하면 되잖아.
이 정도의 풍성함이 나와.
야, 기름이 없냐? 종이 아무것도
그러면
뭐야, 됐어, 됐어, 뭐야.
없는데.
전화 아까고
이거 치워야지.
학생들이 알아서 시간 조절하고
이거 다 나, 나, 내 낙이랑
야, 이 이거 가져가.
다 학생들 싸겠지?
생겨가지고 느낌 이상하다.
안 그런가? 혼자 싸기도 있는데 난 안 그래. 난 매우 난 매우 괜찮아.
에, 올려, 올려, 치워, 치워. 야, 휴지 더 해봐.
매우
이제 더 꺼내봐, 더 꺼내봐.
너네가 쓰는 만큼을 쓰라고.
많이 많이 하고
나도 할래.
많이 많이 써야 돼.
아 휴지 휴지 위에다 놔야 되겠구나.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휴지 위에다 놔야 돼?
빨리 휴지 깔아.
칼이 있는데
난 핀셋 잘 살 사람.
해야지. 아니, 왜 여기다 놔?
여기가 생각보다 칼질이 안
핀셋 살 사람 있어?
깨마이는 나 할래, 나 할래.
타더라고. 칼을 쓰는 방법은 이 끝부분이 아니라 이 칼날 이용하는 게 훨씬 더 샤프하고 매끈하고 찢겨지지 않는 칼질하는 방법이니까
아, 내 손은 많이 많이 아니야. 근데
나 먼저 할 사람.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이게 딱 단면을 해야지 그 쓰는 거야. 처음부터 단면으로.
어, 끝나, 그치? 그럼 이러면 몇 겹? 여덟 겹. 딱 용해 복사기. 이거는 복잡한 딱 이
된장 같아.
굳이 뒷면이 더
사이즈 이 정도 풍성함이 나오고. 그치? 근데 난 더 작은 포타에
몰라.
그 양식
반띵해.
똑같이.
반띵해서 한 개 나왔어.
왜 자꾸 말리냐?
그치? 그러면 일단 나는 이거 기준으로 얘기를 할 테니까 일단
아, 내 것 때문에
얘는 직사각형이다.
내가 할 거야.
이건 반띵하고 이 자체를 쌓아볼까요? 직사각형이다. 그럼 직사각형은 짧은 변이냐 긴 변이냐를 했어요.
내 너
얘는 이건 좀 짧은 변이야.
너 어디?
짧은 변 기준으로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접어주고 이것도 가로로 막
진짜 얘들아, 정의는
자, 안 가서 막
겁나 멀잖아.
어, 있다.
말아줄 거야.
야, 근데
끝까지 접어.
아, 아니 치즈야, 치즈에 저거.
직사각형이라서
그지?
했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나올 거야.
아, 물을 섞어야지.
그치? 이렇게 나오면 난 둥글둥글 할래요, 물체를. 난 뾰족뾰족 꽃 할래요.
팔십 점
꽃 이렇게 둥글둥글
아, 남자는
아, 존나 어렵다 이거.
이 개인적 취향.
들으시야.
그런 다음에 한 다음에 여기다 펼쳐.
아니 이걸 해석하는 새끼가 이상한 거 아니야?
나비 데칼처럼 보통처럼 펼쳐.
아니 해석하는 새끼가 이상한 거 아니야?
펼친 다음에 양쪽 나무 쪽이나
모르겠다.
내가 할 거야.
아는 새끼가 이상한 거지.
아, 나부터 하자.
아, 싫어.
걷어 올리는 건데 이렇게 걷어 올리면 끝나면
진짜 내가 싫어. 아,
가위바위보.
아, 석찬이 야수.
아니야, 아니야.
지금
좀만 기다려.
야,
이 꽃이 막 이런 거 보이잖아.
시계 방향이야, 시계 방향.
석찬이 야수.
근데 얘는 그럼 안 보이겠죠?
벌써 뭐 보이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막 여기 막 절, 절어져 있고 막 이러면 다 보이고.
이렇게 말하고 어? 이해 이해한 애가 이상한 거야.
근데 이렇게 이만큼이 여기 그런 거 아니라고 하면
나 이해 못했어.
지가 말해놓고 지가 이해 못하면 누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끝나지 말고
아니 아니 맞는 말
믿냐.
이렇게 모아줘.
맞는 말. 이거 기다려야 돼?
숙여줘도 되고 칭칭해도 괜찮아.
이거
숙여 들어갈까봐. 그냥 내가 여기 걷어 걷어 이렇게 해서 걷어 올리면서 이렇게 감싸줘.
오빠 글씨 어디다
아니 너 저려?
감싸고 모아줘.
그만이 좀 해, 얘들아.
모아줘.
많이 할 필요가 없어.
끝까지 하면.
더
그러면 생각보다 예쁘게
아니
이상 흡수가 안 돼, 얘들아.
나와.
동현 동현 빼 빼.
이렇게 제대로 안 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흡수가 안 된다고, 얘들아. 흡수가 안 돼.
뭐 여기 걷어 올리지도
안 보여.
아니, 흡수가 더 안 돼.
않고 뭐 괜찮아. 그냥 끝났어.
기다리라고.
이렇게 막 이따가 일단
어, 붙는다.
아니 글씨가 안 보이잖아.
다 했다고 가정할게.
아니, 좀만 기다려.
지금 이렇게 중간에 해놓은 거거든. 그리고 표정 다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런
얘들아, 동혁이 말은 왜 이렇게 무지해?
얘들아, 좀만 기다려, 제발.
다음에 가운데 부분 아까
제발.
싫어.
꽃처럼 칭칭칭칭 감아줘.
어, 너 너가 나 집 가고 싶은데 너가 나 끌고 갔어.
감아서 이렇게 꽃 줄기 같은 걸 만들어주는데 너무 짧지 않게 어느 정도 길이감 있게 해주는 게
아,
비 오는 날에 나중에 막 뛰어다녔는데
이따가 여기 꽃병에 꽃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야, 그것도 찍으면 안 되지.
다 했다고 생각할게. 그럼 나 이제 나도 조금만 따라와줘.
비타민 찍은 데다가 하는 거 아니지?
야, 이 새끼야.
세 군데다 하는 거지. 비타민 찍은 데다 했는데?
내가 만약에 다섯 개의 용액 중에서 유리세정제 담당자야. 그럼 내가 꽃을 다 접었다고 가정할게.
이게 오염되잖아.
지금 이만큼 했지만 꽃을 다 접어졌다고 생각하면 아무데나 난사하면 너 일단 너 갖고 가야 돼.
이미 오염됐어. 미안한데 여기 여기 안에 있는 비타민 때문에. 어, 아니 문제 없- 없는 거 다 알고 했다니까.
그러니까 청소도 좀 둥글둥글하게 되는데 이왕이면 여기에만
아니 이거 비타민 묻힌 거 아니야 이거?
상관없어.
쏴.
어차피 여기 안에 비타민 들어있는 나와서
물로만 흘려내리면 되는 거잖아. 이런 데서 막 뿌리지 말라고. 일단 네가 무슨 용액을 갖고 가든 네가 담당자가 하나 있으면 그 용액을 잘
서석찬이 이해한 척하네.
간장치킨
나오나 안 나오나 먼저 테스트를 해서 여기 안에 좀 뿌렸어. 그러면 어, 잘 나오네.
교촌이 진짜 맛있어.
그러면 꽃에다 뿌리는데 이걸 꽃에다 뿌릴 때 어떻게 뿌리냐면 두 번
아, 진짜? 아하. 맛있어. 좀 비싸지.
야, 교촌 갈비초당에서 너가 해.
정도만 뿌려줘. 여기서 막 척척하게 뿌리면
너무 멀어.
배달비를 만든
이것까지 전입해보는 꽃들이 다 죽어.
아, 진짜? 교촌이 아, 너무 멀어.
그래서 한 요거 두 번 정도만 뿌려주고 그
옛날에는 배달
아니 진짜 삼천 원 이상이면 나 만 원
다음에 물기 살짝 놓고 나서 얘를 두
난 천 원이었는데.
배달비 요즘 오천 원 아니야?
번이나 혹은 세 번 정도만 잘
맞아, 오천 원, 오천 원.
이천 원 아니야? 치킨 안 먹으면 추가비
나오는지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 또 뿌려주면 이렇게 색깔이 끝부분에
근데 집 앞에 치킨집이 세 개 있어.
괜찮다.
비에이치씨 하면 우리 학교
핏부분처럼 되면서 꿀이 더 묻지 않게 만들 거고, 내가 만든 거 지금 너무 예뻐.
비에이치씨는 치킨 반마리가 만천 원이야, 자기. 이거 반마리가 만천 원이야.
자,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진짜 말이
아니, 글씨가 안 보이잖아.
포장 내가 알아서 봐서 이렇게 못 만들고 버릴 거고, 예쁘기도 이렇게 샘플로
비타민을 조금 했겠지.
부장님 조금은 죽었어요 일부러.
보여줄 거거든.
저기 가서 비타민 좀
너무 귀엽게 예쁘게 만들어가지고 샘플로 이렇게 보여줄 테니까
아, 재원이
괜찮은 꽃들이 지금 헛바닥
여기
아차가.
있는데.
위에다가 글씨를 써도 될까?
그래.
나, 나,
안 되지,
뭐이?
이렇게
되겠냐?
반대 저거 반대면이겠지.
해가지고 나머지 꽃들도 이미 나와 있지만 A 유형이든 뭔지 모르지만 얘를 확인한 다음에 얘가 피에이치
누가 될것 같아? 강력해서 있잖아. 이미 적셔진
재원이 이거 잘 보여.
유형인지 알아내고 선생님 A 색깔 이거 나왔어요 라고 말해주면 내가
오! 오!
오, 된다. 오.
이건 내가 봤을 때 그냥 이게 긁혀서 하얀색이 보이는 거야.
둘 다
긁히는 것 같은데.
상반색 누가 봐도 그냥 긁히는 건데.
아닌데?
어, 저도 이거 아무리 봐도.
어? 긁히는 거야.
이거 어떻게 긁히는 거야?
봐봐, 이게 이미 적셔진 상태잖아. 그러니까 지금 종이가 되게 나풀나풀하고 그래서 조금만 찢어도
아니 왜?
야, 내가 이렇게 교체하면 가만히 있는데.
너희 네 명이냐?
야, 저 어떻게
야,
일단 오늘 실험은 태양광 전지 너가
뭐 또.
내 스포일러 하는데.
얼마나 효능 효과가 있는지를 보고 테스트해보는 실험을 할 텐데 실험 방법이 어렵기
나 공이할래. 나 공사.
나 공팔.
때문에.
나 일단 이거 이거 좀 이거 좀 이거 좀 치워봐.
너 공육이야?
네, 이렇게.
너 그.